하시겠습니까?
거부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유를 말씀해 주세요. 앞에 나와서 발언 때 나와서 하세요.
저는 증언은 하되 증인 선서는 거부하겠습니다. 현재 증인은 여러 수사기관에 고발되어 수사를 받고 있는 피고발인 신분으로 특검 법안의 수사 대상에도 그 고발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법률상 증인 선서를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수사 중인 고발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기관의 그릇된 사실관계 및 법리 판단으로 공소제기 및 공소제기를 당할 위험성이 남아있는 상황으로 증언 거부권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증인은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진실에 입각해서 성실하게 증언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리 위원회는 소명해 주신 거부 이유가 정당하지 않다고 판단하는 경우 증인선서 거부의 죄로 고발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임성근 증인 말씀대로 증인 선서는 거부하되 증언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임성근 증인, 오늘도 증인선서를 거부하셨습니다. 결국은 증인선서는 안 하고 하고 싶은 말은 다 하고 거짓말이 있더라도 처벌은 받지 않겠다는 이제 그런 얘기와 같은 것 같은데 맞죠? 증인은 공수처로부터 금년 1월 달에 휴대폰 압수수색 당한 적이 있죠.
있습니다.
그 비밀번호 알려줬습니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내용 검증을 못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수사에 협조할 뜻이 없는 거군요. 본인이 진실되고 억울함이 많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것을 알려주면 좋을 텐데 그걸 계속 거부합니까?
그 부분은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초기 지금은 저도 동의하고 싶고 알려주고 싶은데
아니, 동의할 생각이 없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동의할 생각이 없습니까?
어떤 말씀이신지.
자, 그럼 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공수처에다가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의사가 있냐 이 말입니다.
알려줄 의사는 있는데 당시에 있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러면 알려주도록 하십시오.
근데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